브레이크 타임 때에 어느 목사님께서 그 에드워즈가 이제 몇몇 지금 우리 세계의 몇몇 분들을 통해서 알려지게, 첫째는 마틴 로이드 존스 제가 언급했, 그 다음에 두 번째 존 파이퍼, 그 다음에 제가 한 분 잊어먹었는데 물론 그 앞에로 돌아가면 제임스 패커, 하나님을 아는 지식 쓰신 분, 그분도 철저하게 에드워즈에게 물드신 분이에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마틴 로이드 존스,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미국에서는 이제 존 파이퍼, 그리고 또 한 분은 바로 뉴욕에 계신 팀 켈러 목사님. 네, 팀 켈러 목사님이 또 확실하게 에드워즈에 심취하신 분이십니다. 물론 내색은 하지 아니하셨는데 이제 그 웬 가면은 그 아드님 마이클 켈러가 있는데 그분이 제 지도 교수님 밑에서 논문 지도 받고 다 마치셨을 거예요. 네, 에드워즈의 특별히 설교에 대한 연구로서, 네, 에드워즈의 설교, 이러신 것처럼 그 부자간에 철저하게 그 좋은 것을 발견하신다. 예, 그래서 저희들도 오늘 아마 좀 관심을 여기 틀림없이 제가 추측한 거 우리가 오늘 의지 공부한다는 대로 에드워즈에 대해서 여러분들 관심을 많이 가지고 계신 것 참 같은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또 작은 한 모퉁이의 한 가족이고 또 같은 또 동역자들이고 또 형제들이고 또 같은 이런 관심을 가지신 또 친구들인 걸 보고 그렇게 생각됩니다. 그래서 더 반갑고 감사합니다. 나중에 조금 시간이 가시겠지만 이제 그 강의 들으시면서 혹시 설문지에 좀 아무 표현이라도 괜찮습니다. 무기명으로 제게 이렇게 좀 해주시면 제가 다음 세미나 섬길 때 더 잘할 수 있겠습니다. 예, 부족한 것 많이 지적해 주시고 그럼 제가 깨닫지 못하는 것까지도 깨달아서 더 잘 노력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파워포인트 띄워주세요, 주 목사님. 예.
자유의지 목사님.
지금 띄우고 있나요? 네. 칭의론, 이거는 자유의지론입니다. 두 번째 마지막 거 칭의론 띄워주세요. 그러니까 아까 전에 그분의 말씀이, 그 목사님 말씀이 이제 에드워즈를 직접 이제 파고드는 거 이것도 좋지만은 들어가서는 어렵기 때문에 파악을 못 하는데 이제 뭐 그분들하고 또 팀 켈러든지 또 존 파이퍼 목사님들이 그분들이 에드워즈를 어떻게 이해하는지 이런 분도 지적해 주시면은 자기들이 더 이해하시기 더 쉽겠다 그런 지적도 하셨어요. 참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시간 간단히 한 30분 동안 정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신칭의, 예, 이렇게 됩니다. 1734년, 그럼 부흥이 일어난 건 1735년이잖아요. 그런데 35년 1월 12월 말부터 1월달 일어났는데 이 설교가 설교라기보다는 public lecture 해가지고 목요일마다 항상 공개 강좌랄까 공개 어떤 집회, 네, 이런 지금 우리 한국 같은 수요 집회쯤 되겠죠. 이분들은 목요일 날에 모였습니다. 목요일 날에, 예, 주일 날 오전 그리고 오후 이브닝 예배 있었고, 그리고 목요일 날에는 주로 에드워즈가 이런 신학적인 강좌를 했습니다. 그 강좌 중에 일부를 이제 두 번에 걸쳐서 했다가 그 다음에 이제 이 책으로 나오게 된 거는 1738년도에 나오게 됐는데, 그때는 정보를 시켜서 많은 분량으로 나오게 된 것이 이 설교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또 지나가면서 보면요, 예, 이런 이 책에 보면은 지금 좀 이 CLC에서 표지를 바꿔가지고 이렇게 나오면 제 책이 저렇게 됐는데, 저 책 30페이지, 31페이지 보면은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제 34년 이제 가을, 겨울, 가을 때에 이 설교를 진행했는데 봄에에 한창 젊은 청년 한 사람이 갑작스럽게 죽어서 늑막염에 걸려서 고통스러운 정신착란 중에 있는 사람들 비명을 지르다가 이틀 만에 죽었습니다. 이게 이제 그 영적 부흥 각성하게 되는 시작이 되게 되었습니다. 예. 이제 이런 사건들 속에서 그러면은 이제 그렇게 봄에 그렇게 이렇게 이제 일이 시작됐죠. 시작되고 그런 중에 그해 가을 나오죠. 그해 가을에 나는 젊은 청년들에게 제안했습니다. 저녁 시간들을 마을 전체가 신앙 활동을 하면서 보내며 그런 모임을 해서 마을의 여러 가정에서 모이게 여러 모임으로 나눌 것을 제안했습니다. 사실 그런 모임은 장년들의 모임을 이 모임들, 그룹 구역 모임들 내지는 또 셀 모임, 요즘 같은 표현으로 셀 모임 이런 거를 에드워즈 때부터 했대요. 뭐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존 웨슬리가 그 소사이어티, 그 구역 예배를 제일 먼저 시작한 걸로 그렇게 우리가 추리하죠. 그 역사적으로 보죠. 에드워즈도 이 당시에 이런 모임, 작은 모임들을 가지더라는 것, 이것이 또한 교회 부흥의 시작이 되었다는 것, 여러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소그룹이 그래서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죠? 전체 예배도 중요하지만.
자, 그 다음에 그때부터 우리 주 이게 매사추세츠에서 알미니안주의 때문에 잡음이 크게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이곳 사람들의 신앙의 위협적인 요인이 되었음에 틀림없습니다. 매우 경건한 친구들은 그 문제를 두려워했습니다. 그러나 두려워하는 것과는 달리 오히려 신앙의 발전에 도움이 되는 강한 도전을 받게 된 것 같았습니다. 그리스도께서 계시지 않은 상태에 있다고 스스로 생각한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이 땅을 버리고 떠나가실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을 느끼고 각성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단 사설과 잘못된 도의를 버려야 할 것이라고 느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구원받을 기회가 지나가 버릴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에드워즈 경고했겠죠. 지금까지 배운 교리들의 진성에 다소 의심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곁길로 빠져가는 영원한 실수를 저지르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자기들이 의심한 것 때문에 두려워 떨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또 그들은 전심으로 정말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일이 무엇인지 찾고 있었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의롭게 됨, 칭의 교리죠. 이게 이제 오직 믿음으로 의롭게 됨. 제가 조금 풀어 칭의가 뭐냐는 것을 로마서 있는 대로 표현하기 위해서 오직 믿음으로 의롭게 됨. 이게 칭의죠. 관해서 많은 이야기들을 그 당시에 자주 하였습니다. 이제 이 칭의론에 대해서 자주 이야기하고 설교하고 가르치는, 이제 줄이겠습니다. 여기서 비록 어떤 한 사람이 강단에서 이순쟁에 관한 논쟁을 다루다가 큰 실수를 하기도 했습니다. 이제 이 설교를 하고 가르치고 하면서 그런 이후 12월 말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임하셔서 예전과 달리 놀랍게 역사하기 시작하셨습니다. 5, 6명의 사람들이 차례로 갑작스럽게 구원받는 회심을 하였고 그 중 두 서너 사람은 아주 강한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흥이 일어나기 전에에 이 설교, 이 공부, 이 강의가 그들의 부흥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한 도화선이 됐다는 거죠. 제대로 된 하나님 말씀과 진리가 가르쳐졌을 때에 사람들이 부흥을 체험하게 되었다. 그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보통 칭의론 하면 이게 교리의 문제, 네, 교리의 문제다 이렇게만 생각될 수 있는데, 저는 제가 아침에 말씀드린 대로 저는 정말 이 에드워즈의 이 칭의론 설교를 들으면서 제가 눈물을 불끈불끈 흘리고 무릎을 꿇게 되었습니다. 정말 그리스도의 그분의 구속의 은혜에 대해서 너무 자세하게 진지하게 깨닫고 생각하고 묵상하고 배우게 되는 그런 결과가 일어났기 때문에 제게 너무나도 좋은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잠시 그 부분들에서 이런 설교 원고였고, 이것이 발행된 것은 1738년인데 여기에 1734년, 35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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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6년 이 다섯 편의 설교문을 묶어서 한 편으로 내게 됩니다. 그때 제목이 여러 가지 중요한 주제들에 대한 강의다, 이렇게 해서 다섯 개를 묶었습니다. 그 중에 1번이 시간적으로도 그렇겠죠. 1734년도. 자, 그러면 여기서 알미니안주의자들이 하는 주장이 뭔가 하면은 이렇다는 거죠. 선한 행위들, 선행, 우리 행위들의 어떠한 선한 가치, 선함, 가치, 탁월함, 이 칭의받는 데에 필수적이지 믿음은 아니다. 믿음이 필수적인 게 아니고, 그러니까 이제 이것은 표현이 이렇게 됐지만은 요즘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믿음이 있다 하면서 선행이 없으면 그것은 아니다. 예, 엉터리 믿음이다. 이 부분이 좀 그렇죠, 그죠? 예. 그럼 우리가 말하는 참된 믿음은 뭐냐? 그럼 선행이 없는 믿음이냐? 이렇게 될 수 있는데, 조금 제가 조심스럽게 한번 표현을 좀 더 나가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아무튼 요거 말 쉽게 말하면은, 그러니까 믿음 외에 선행이 있어야 된다. 이게 그리고 두 가지 다가 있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구원의 필수적인 요소가 믿음과 행위가 두 가지가 동시에 있어야 된다. 이건 말이에요. 우리는 믿음만 있으면 된다. 믿음이 절대적이고 유일한 구원의 조건이다. 이 말 여러분 긍정하십니까? 어떻게 답안지 보셨나요? 맞습니다. 저도 굉장히 조심스럽게 에드워즈가 어떻게 결론을 내리는지, 왜냐하면 회심하고 성찬식에 아무나도 들여보내지 아니하고 주지 아니하고 교회 멤버 시기를 철저하게 따지는데 입술의 고백만 아니고 그거 없으면은 아예 아닌데 이 부분에서 결론을 어떻게 내릴까 굉장히 제가 긴장되었었습니다. 예. 결론은 오직 믿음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직 믿음. 얼마나 쉬워요. 쉽게 말하면은 쉬운 거예요. 예. 너무 어렵게 만드는 거야. 너무 십자가를 또 하나 태우는 거야. 예수님 십자가만 족하는데.
자, 그래서 알미니안주의들은 칼빈주의자들에 대해서 solid fideist다. 오직 믿음, 오직 믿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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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 경멸, 경멸. Soli fide. 그러니까 이 이신칭의를, 제가 잘 올려놨네요. 이신칭의를 라틴어로 할 때는 full로 하면은 per, by, solam, alone, fidem, faith 이렇게 되거나 아니면 줄여서 sola fide, 오직 믿음, 이렇게가 이 이신칭의론을 이끌을 때 라틴어로 이렇게 합니다. 이 justification 안 들어갑니다. 예, 영어로만 이렇게 한 거고, 예, sola fide 이렇게 이것만 해도 아, 오직 믿음 칭의받는다 이렇게 된다는 거죠. 오직 믿음 하면은 자동으로 칭의받는 거다. 이게 붙어 있기 때문에 그냥 아예 그냥 sola fide 하면은 이신칭의론 이걸 가리킨다 이 말씀이죠. 그래서 이제 이 알미니안주의 이런 사람들이 이제 개혁주의, 칼빈주의도 향하여서 오직 믿음파다 이렇게 경멸하다. 자, 로마서에 있는 말씀대로 경건치 한번 같이 읽어주실까요? 경건치 아니한 자들 혹은 하나님의 율법 위반자들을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들. 예, 우리 이렇게 믿잖아요. 예, 그러니까 하나님까지 경멸하는 거죠. 예? 저들 하나님은 말이야, 경건치 아니한 자들 무슨 데 ungodly가 뭐죠? Ungodly가 불경건한 자들. 저기 뭐야, 하나님 율법 위반 잘하는 사람들, 저런 사람들을 의롭다 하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야. 똑같아. 이런 식으로 하나님을 불합리하시고 불합당. 로마서 4장 15절, 이를 아니할지라도 경건치 않은 자를 의롭다 하신 이를 믿는 자에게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예. 제가 지나간 간증이지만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지난번에 우리 그 종교개혁 기념으로 우리 교회 협의회 주최해서 그때 잠시도 나누지만 정말 이 설교가 혹시 여러분 참고되면 정말 죄송합니다. 부족하지만 유튜브에 보면 제가 이 주제를 가지고 설교한 게 있습니다. 한번 그냥 심심할 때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저에게 엄청난 도전을 주게 됐습니다. 네. 로마서가 활짝 열리게 되고 귀한 감동의 시간이었습니다. 네. 그래 이걸 다른 교회에서 설교 한번 하고 또 그랬는데 두 번 설교했는데요. 정말 너무나 좋았습니다. 네. 그러니까 하나님이 경건치 아니하다, 불경건한, 이게 영어로 잠시 보시면요. 예, 일 아니하는 그에게, 그러나 하나님을 믿어요. 뭐하는 하나님을? 예, 불경건한 이 사람들을 의롭다 하는, 칭의해 주시는 하나님을 믿어. 이 사람들 그에게 이 믿음은 의로 계산된다.
의로 여겨주신다, 계산된다, 카운트라 했어요. 예. 그리고 칭의가 뭐냐? 이게 카운트라는 카운트, 카운트. 이 단어랑 같은 거죠. 예. 그리고 칭의라는 것은 이제 법정적 용어로 아시다시피 법정적 용어로서 법정에서 죄 있는 자에게 향하여 분명히 guilty한 건데, 예, 방면시켜 주는 거죠. 의롭다면서. 자, 그러니까 저는 초점이 꽂힌 게 경건치 아니하다. 여기죠. 예, 경건치 아니하다. 예, 이제 경건치 아니하다가 이제 에드워즈의 이제 거기에서는 불경건한 자, 이 사람은 죄 있는 자, 예, 죄 있는 자, 또 이 덕이 없는 자, 또 한 단어가 저를 완전히 정말 골을 때리며 <laughs> 저 마음을 쳤는데 에드워즈의 표현하기 미국에 사시니까 더 큰 은혜를 받는 것 같아요. Mean하다는 거예요. Mean. Mean한 너희들까지 그리스도께서 그 mean한 너희들을 위해서 에드워즈 그 표현을 썼어요. 한국에서는 제가 이해가 안 됐을 텐데 mean한 자들을 하나님께 의롭게 해주시려고 그리스도께서 값을 치르셨다. 그 이야기 듣고는 그걸 읽고서는 정말 제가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자, 이 전체에 있어서 에드워즈는 항상 이 설교를 하면 이런 형태로 합니다. 빨간 글 형태로 이 설교의 포맷을 그 당시에 청교도들의 설교의 전형적인 스타일. 첫째는 exegesis. 이게 바이블을 exegesis, 주해하고 강해하는 겁니다. 예. 두 번째는 교리를 뽑아내고 교리를 선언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적용을 합니다. 예, 이렇게 이제 그 안에 이제 자세히 들어가면 첫째는 이제 어떻게 보면 이게 딱 여러분 생각나는 게 뭐죠? 오늘 자유의지 책도 이 순서대로 있어요. 제가 발견하게 됐는데 보니까 칭의의 의미, 의지의 의미, 의지가 무엇인가, 칭의가 무엇인가, 그 다음에 칭의가 옳다는 증거를 제시하죠. 그 다음에 이제 또 여기서 복음과 복음적인 순종. 그러니까 이제 이 알미니안주의자들이 율법적 순종을 들고 나오거든요. 도덕적 순종. 이걸 들고 나오니까 에드가 그게 아니라 우리는 순종이 필요해. 그러니까 에드워즈가 복음적인 evangelical Obedience가 필요하다. 이렇게 이제 에드워즈가 그 순종에 대한, 우리 선행에 대한, 그러니까 또 야고보서에서 말하는 행위가 있는 믿음이라야 참믿음이라는 것에 대해서 그 같은 의미로 행함, 순종 이런 뜻으로서 복음적인 순종이 무엇인가. 그리고 이제 또 이제 앞에서 이렇게 나온 반론들의 몇 가지 반론들에 대해서 이제 반박하는 것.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칭의 교리의 중요성 이렇게. 자, 에드워즈의 기본적인 설교 포맷, 성경주해, 교리, 그 다음에 적용. 근데 에드워즈는 적용이 어떨 땐 3분의 1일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여기에서는 굉장히 짧게 나왔는데 보통 설교는 적용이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 적용을 좀 많이 한번 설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청중들이 생각 의외로 많이 도전받게 됩니다. 왜냐하면 실제적이잖아요. 근데 오늘날 어떤 분들의 스타일이 다르지만 어떤 분들은 사실은 도덕주의 관점에서 도덕을 고양시켜서 그런 도덕주의 설교하는 사람들, 그분들의 설교는 주로 적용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떨 때 그런 분들이 더 성도들한테 일반 청중들이 어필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아마 우리는 주로 강해 설교 이것에 많이 묶여서 해가지고 적용이 적지 않은가. 근데 에드워즈는 적용이 상당히 많습니다. 아마 제가 본 설교 중에서는 최고 짧아요. 이 지금 칭의론에서는. 그렇지만 다른 설교문들에서는 최소한 3분의 1은 적용에 있습니다. 물론 이제 지금 우리 설교의 적용이 조금 다르지만요. 자, 먼저 성경 주해에 있어서 믿음이 무엇냐 이것을 논하고 있습니다. 믿음은 경건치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신 이를 믿는 것이다. 맞죠? 자, 신봉자들이라고 비꼬는 반대자들, 또 칭의론 반대파들에게 있어서 믿음이란 순종의 일부다. 믿음이 순종의 일부다. 믿음이. 그러니까 이 믿음 아래에 순종이 하는 것이 아니라 순종 밑에에 믿음이 온다. 이 말씀 되겠죠. 순종의 일부니까 믿음이 순종의 일부래요. 그리고 또 법 위반을 피하는 거래요. 법 위반으로부터 모면시켜준다. 제하해준다. 이것을 믿음을 칩니다. 자, 그러면 에드워즈에게 있어서 칭의란 의가 없는 죄인에게 의가 있던 것처럼 여겨주시는 것이다. 칭의란. 그래서 아까 전에 카운트라는 단어를 썼죠. 카운터. 여기서 빠졌는데 카운트라는 것은 또 우리가 요즘 시대를 사니까 더 이해 잘 될 것 같아요. 내 계정에 있는 돈을 내 딸에게 옮겨주는 겁니다. 우리 딸은 아직 고등학생, 뭐 중학생이 돼서 통장이 없겠지만 예를 들자면 금액을, 어떤 필요한 금액을 옮겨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아버지의 의를, 그리스도의 의를, 그 아들의 의를 우리 차남된 아들들에게 넘겨주는 거예요. 그것을 counting, accreditation 하는 것을 칭의라 그렇게 에드워즈가 해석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참 너무나도 좋은 건데 여기요. 예, 로마서 4장에 있는 말씀, 4장 16절 말씀이죠. 믿음으로 칭의받은 아브라함이다. 믿음으로, 행위로 칭의받은 아브라함이었나요? 사도 바울이 해석한 것을 이 에드워즈가 이 본문을 사도 바울의 그 믿음으로 말미암는 칭의에 대한 것을 설명하면서 그 예로서 로마서 4장에 있는 이 말씀을 사도 바울이 예로 예정한 것을 에드워즈도 다시 예정하고 있습니다. 자, 거기 보면 재밌는 게 나오는데요. 자, 그러면은 할례를 받고 나서 의롭게 됐죠? 아브라함. 그게 아니라는 거죠. 사도 바울이 지적하기를 무할례 시에 믿음으로 조상이 됐지 할례를 받고 조상된 것이 아니다라고 강변합니다. 그 다음에 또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 이렇게 이게 창세기 13장의 것을 성경 찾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성경 공부가 조금 될 것입니다. 저도 많이 찾아봤습니다. 세상의 상속자가 된다, 세상을 얻는 자가 된다고 한 그 언약을 주신 것, 율법으로 의한 것이 아니고 믿음으로 체결되었다. 그 다음에 많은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된다. 그 후손들을 약속해 주셨는데 그때에 또 약속을 의심치 않고 믿는 확실한 믿음의 기초에서 아브라함을 그렇게 하셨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의롭게 된 것, 이런 할례를 받거나 다른 것으로 된 것이 아니고 믿음으로 된 것이다. 이렇게 사도 바울이 강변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한 가지 들었는데 이제 다윗의 일한 것이 없는 받은 이 칭의에 대해서 그거는 잘 아시죠? 그 다음에 이제 이 반대자들의 이 반론이 있는데 사도 바울에게서 율법이란, 그러니까 이 사도 바울이 율법을 부정하는데, 율법적인 그 율법이 의식만을 가리키는 거지 도덕법은 아니다. 예. 사도 바울이 믿음으로 된다 하면서 그 율법으로 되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된다고 말하는데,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율법을 부정한다 그거죠. 율법을 부정하는데 많은 이 알미니안주들은 의식법, 제사법 이런 걸 부정한 거지 도덕법은 거기에 포함된 것이 아니다. 예, 그러니까 그런데 에드워즈는 율법이라는 것은 의식법하고 도덕법을 다 포함한 것이다. 예. 그러니까 이제 이 사람들의 생각은 뭐죠? 예. 율법은 우리가 제사법은 안 지켜도 되지만 알미니안들 제사법은 안 지켜도 내가 도덕적으로 선한 도덕법을 지켜야 돼. 도덕적으로 선한을 행하면은 내가 의롭게 된다라고 하는 그 근거가 된다. 그렇지만 에드워즈는 말하기를 그렇게 사도 바울이 율법을 부정한 것은 의식법하고 도덕법 모든 법을 다 부정한 것이지 의식법만 부정한 게 아니다. 다 부정한 거다. 그러니까 도덕적인 법을 지켜서 도덕적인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롭게 함을 받지 아니한다. 이것을 사도 바울이 명확하게 선포했다. 그렇지만 알미니안들은 헷갈리고 있구나. 이렇게. 자, 칭의의 전제 조건. 우리의 불경건함, 우리의 죄가 있기 때문에 칭의라는 게 시작이 됐다는 정권. 그 다음에 칭의의 대상은 경건치 아니한 자, 도덕적으로 율법적으로 경건치 다 우리가 어긴 경건치 아니한 자. 교리를 요약하면 우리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게 된다. 우리 자신은 어떠한 형식의 의나 덕으로서 칭의받지 못한다. 네, 방금 나왔던 내용입니다. 칭의 지나가고요. 자, 이 부분 칭의에 대한 오해. 알미니안주의자들은 칭의에 대한 오해하기를 칭의라는 것은 죄 사함 받는 거다. 죄 사함. 그런데 우리가 생각할 때에 죄 사함 받는다. 칭의란 죄 사함 물론 포함되죠. 그런데 죄 사함일 뿐이다 라고 누가 주장하나요? 지금이요. 지금은 우리 보통 개혁주의, 칼빈주의 하는 사람들이 이 주장을 한다니까요.
아, 이거 큰 우리가 역도전입니다. 에드워즈한테 역도전 받습니다. 자, 그러면 법정적 칭의는 뭐냐 하는 거. 그러니까 자세한 건 여러분들이 제가 파워포인트 여러분 보시고, 그러니까 에드워즈가 이제 풀어놓은 그것은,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 잠시 한번 펼쳐놓을 텐데, 예, 죄사함뿐이다. 칭의라는 것은 죄사함뿐이다. 고 오래 한다는데 에드워즈가 말하기를 그거는 너무나도 당신들이 잘못 칭의에 대한 하나님의 복음에 대한 오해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럼 뭐가 옳으냐? 믿음으로지. 믿음으로. 아, 그런데 믿음하면 순종은 없어야 돼요? 회개는 없어야 돼요? 회개하는 거 이것도 순종의 일부로 보는데, 네. 회개든지 순종이든지 이게 있고 믿음 있어야 되면 되죠. 그 말이 맞을 수 있지만 틀렸다고 애들 보는 것입니다. 우리는 믿음만 있으면 된다는 겁니다. 아멘? 그럴까요? 근데 그 진정한 믿음은 회개가 밑으로 포함된 거다. 진정한 믿음은 도덕적 선행이 포함된 거다. 그런 도덕적 선행은 나오지만 믿음의 나타남이다. 믿음의 표현이다. 이렇게 말해요. 분명하게 the expression of faith다. 이렇게 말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말씀드린 대로 그러니까 죄사함, 회개함, 선한 삶을 사는 것, 바울이 말한, 야고보가 말한 그런 행함이 있는 것, 이것은 믿음, 진정한 믿음이라면 포함되어 있는 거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 한 번 받은 믿음은, 하나님이 주신 믿음은 바꿀 수가 없다. 빼앗을 수 없다. 흔들 수가 없다. 유보될 수가 없다. 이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주신 구원은 지금부터 영원히 있는 거다. 할렐루야, 아멘. 저와 여러분은 구원받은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의롭다고 칭해 주시고 의롭게 만들어 주시고, 뭐 칭의 개념이 있지만 아무튼 우리는 하나님께 칭의 받은 자입니다. 믿음으로 의롭게 하심을 받은 자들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그 값주고 피로 사심을 입은 자들입니다. 아멘. 감사합니다.